SRA 성경낭독 및 강해 사도행전 개요. 사도행전 기록자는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이며 기록 시기는 에이디 육십일에서 육십삼 년경으로 추정됩니다. 기록 내용 기간은 약 삼십 년간이며 기록 장소는 로마로 추정됩니다. 이 사도행전의 기록 동기는 수신자인 데오빌로와 성도들을 대상으로 교회 설립과 복음의 확산 과정을 전달할 목적으로 기록하였으며, 예수님의 내 증인이 되리라란 말씀이 성령 강림과 성령 역사로 실행되는 과정을 기록한 것이며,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에게 기독교를 변증하고 복음의 진실성과 기독교의 참됨을 확신케 할 목적으로 기록되었습니다. 사도행전의 특징은 교회 설립과 성장 과정의 역사서이며 성령 강림과 사역에 의한 성령 행전이며 다른 복음서와 서신서들 사이의 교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